십이월 삼십 일, 여러분에게 어떤 날인가요? 단순한 연말의 하루. 하지만 백여 년 전 오늘은 세계 역사를 뒤흔든 거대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 일, 러시아, 우크라이나, 벨라루스, 자카프카스. 이 네 개 공화국이 모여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, 소련이 공식적으로 탄생했습니다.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였죠. 이 거대한 제국의 탄생은 자본주의 세계에 큰 도전장을 던졌고 이후 미국과의 냉전 시대를 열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쓰는 인터넷, 위성 기술까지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탄생한 것들이 정말 많아요. 하지만 이념으로만 묶인 연방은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해체되었고 그 여파는 현재의 국제정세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복잡한 역사적 배경에도 이 시기 연방 내 민족 경계 획정의 문제가 깊이 깔려 있습니다. 십이월 삼십 일, 단순한 하루가 아닌 세계 지도를 바꾸고 오늘날까지 영향을 미치는 역사적인 날. 역사를 아는 것은 현재를 이해하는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